오늘은 또한 로마서죠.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칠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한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clears throat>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십오 절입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참 말로 이렇게 표현하기조차 싫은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오늘 예배 마치고 병원에 입원하게 되는데 여러분들께서 그동안도 기도 많이 해주셨는데 저를 위해서 이제 마지막 부분이기 때문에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부족한 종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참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 좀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입에 담기도 참 부끄러운 그런 내용의 말씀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사람들, 한마디로 쉽게 표현하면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이러한 삶을 살게 되는데, 이러한 삶이 참으로, 참으로 비극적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목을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은 비극입니다. 이렇게 제가 제목을 잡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는 이런 비극적인 삶을 살게 되는데, 결국은 이러한 것을 인하여 하나님의 큰 진노를 사게 되고 심판을 받게 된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날 때에 어떻게 되는지를 잘 설명해 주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부인할 때 우리는 어느 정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어느 정도는 알거든요. 그런데 그들은 그런 것마저도 부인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은 어떻게 될까? 한마디로 말해서 가장 비참한 존재가 된다. 저는 이렇게 결론을 내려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길게 말씀드리지 아니하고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 오늘은 제가 두 가지만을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 부분의 것은 좀 더 깊이 있게 다뤄야 되기 때문에 다음 주일날 제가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째로 구체적으로 이들의 모습이 어떻게 되느냐? 어리석고 무지한 존재가 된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지며, 예, 그 생각이 허망해졌다고 말씀합니다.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예, 자기 스스로가 나는 지혜롭다, 아주 똑똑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은 오히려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에, 사람을 섬기는 것도 사실은 우상이거든요. 썩어질 사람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들이 그렇게 에, 사는 모습을 본문에서 너무나 에, 잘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좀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사람은 누구나 어느 정도까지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하게 되면은 그들은 뭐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높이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습니다. 그 생각이 허망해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미련하고 어두워지게 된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스스로 지혜롭다고 하지만은 그것은 온전한 지혜가 아닌 것입니다. 사실 이 세상에서 제일 어리석은 생각은 뭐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하고 나는 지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자랑하는 것, 이것이 가장 어리석은 생각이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 근본적인 문제가 되겠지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것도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것도 문제지만은요, 하나님을 떠나지 않은 것 같은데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그러다가 이단에 빠지게 되고 어리석은 이단의 유혹에 빠져서 넘어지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는데 바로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려면은 온전히 알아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항상 오늘 본문 말씀 이 구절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알려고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된다. 그것이죠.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더 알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성경을 많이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의 설교를 듣는 것도 좋지만은요, 이 사람 저 사람 설교를 듣다 보면은 이 사람은 이렇게 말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말하고 그러면서 혼돈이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 될 수 있으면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많이 듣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담임 목사님은 여러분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더욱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엉뚱한 말씀을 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귀를 기울이고 들어야 된다. 뿐만 아니라 지난 시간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일반 계시의 삼 대 통로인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을 더 알고자 하고, 또한 우리 인생의 역사, 세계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고 역, 그 역사를 이끌어 가시느냐, 이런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양, 우리 양심의 소리에도 귀를 기울여야 된다. 양심이 화인 맞은 사람들은요, 거짓말을 하면서도 그게 진짜인 것처럼 얼굴이 뻔뻔하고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아니하고 거짓말을 떡먹듯이 하는 그러한 사람들, 그 양심을 속이고 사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그 양심에도 귀를 기울일 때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풍성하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 선지자를 아시죠? 이사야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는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오 절에 보면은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하나님을 만나고 너무너무 두려워서요. 이렇게 화가 나에게 화가 미쳤다 이거예요. 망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나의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죄인인 내가 하나님을 만나니 너무너무 두려웠다는 것이요. 자신의 허물을 느끼게 되고 두려움에 사로잡혔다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에 두려운 존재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까이 가면 갈수록 나의 죄는 자꾸만 자꾸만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이죠. 어두움에 있을 때는 먼지 하나도 보이지 않던 것도요. 않던 것도 햇빛이 쫙 찌게 되면은요, 그냥 아주 먼지들이요 막 쌓여가지고 이렇게 바람에 조그만 바람에도 휘날리는 것 같은 이러한 모습이 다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어두운 곳에 살기를 원해요. 뭐 깨끗한 것이 무엇인지 그렇게 분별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두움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자꾸만 자꾸만 빛이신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가까이 가게 되면은 자기의 허물이 다 드러나니까 너무너무 부끄럽고 죄송스럽고 참 하나님이 두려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의 죄가 드러나야만이 하나님 앞에 오 주여 나는 죄인이었습니다 하고 고백하고 회개하게 된다는 것이죠. 어두움에 있으면 자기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발견되지 아니하기 때문에 회개할 줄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까이 가면 갈수록 나는 죄인이로구나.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구나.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더 가까이 가며 하나님을 뵙게 되니까는 자기는 죄인 중에 괴수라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회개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 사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많아지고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시, 신앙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 이것이 올바른 신앙이거든요. 그러나 그처럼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잖아요. 그렇지만은 이 세상에 대해서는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 역설적이죠. 음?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가까이 하면 할수록 세상을 이기는 지혜가 생기는 것입니다.
반면에 사람은 하나님을 멀리할수록 두려움과 근심은 더 커지게 되고 어리석고 우존한 존재, 우준한 존재가 된다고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어리석고 우준한 행동의 마지막이 뭐냐? 그게 우상숭배를 하게 된다는 거죠. 본문 이십삼 절 말씀에 우상숭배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예, 엉뚱한 그 이단 교주를 따라가서 그가 신인 것처럼 섬기고 이러는 거, 이게 우상인 거거든요. 그리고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과 바꾸는 것을 그랬잖아요. 이렇게 금수, 예, 짐승들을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버러지 형상의 우상과 바꾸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가장 가증히 여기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것을 가장 싫어하시고 에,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가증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상 앞에 절하는 사람들, 에, 드라마를 봐도 있잖아요. 제사를 드리고 그러는 거. 제사는 하나님께만 드리는 예거든요. 조상에게 예를 표한다고 제사를 드리는 것은 조상 숭배를 하는 것이지 그거는 하나님 앞에 큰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사 드리는 것을 우리는 멀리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제 집사람한테는 우, 우상을 섬기는 제물을 만드는 그 음식 만드는 것도 절대 저는 용납할 수 없다. 저는 집사람이나 또 성도들에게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런 음식은요, 손도 대지 말아야 돼요. 만들지 말아야 돼요. 그러므로 혹시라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에, 부처를 섬긴다거나 큰 바위돌을 섬긴다거나 아니면은 에, 어느 동네에 가면은 큰 나무가 있잖아요. 에? 그리고 성황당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고 섬기는 거, 이런 것들 다 우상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깊이 들어가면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만약에 돈을 더 사랑한다면은 맘몬신을 섬기는 거예요. 자기 자녀를 더 우상처럼 섬기는 사람이 있잖아요. 하나님보다 더 귀히 여기는 거, 이거는 아닙니다. 그게 우상인 것입니다. 자식이 우상이 될 수가 있고, 돈이 우상이 될 수가 있고, 또한 뭐 직장이 우상이 될 수가 있고, 세상 것들이 명예가 우상이 될 수가 있고, 권세가 우상이 될 수가 있고. 그러므로 우리는 우상숭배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우상숭배에 관해서는 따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부인할 때 어떤 존재가 되느냐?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진 존재, 버림받은 존재가 된다는 것. 이것이 가장 무서운 것입니다. 비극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버린 자들이거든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하나님께서 버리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요, 참견을 하시거든요. 하나님이 간섭을 하시거든요. 하나님이 부모가 자식에 대해서 이것 저것을 이렇게 관심을 갖고 관여하려고 하는 거, 이거 어떻게 보면은 귀찮고 짜증나는 일 같지요. 그러나 깊이 들어가 보면은 그것이 부모의 사랑이라고 하는 거. 사랑하지 아니하면은 간섭하지 않거든요. 그냥 내버려 두거든요. 그게 가장 비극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부모가 자식을 버리는 것, 이것처럼 비극이 어디 있겠습니까? 본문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보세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버려 두사. 내어버려 뒀다는, 내버렸다는 거예요. 자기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다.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우상숭배잖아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하나님보다, 그 조물주 하나님보다 만드신 분, 그분보다 만들어진 것, 피조물을 더 귀하게 여기고 경배하고 섬기는 것, 이것이 가장 무서운 비극적인 일이라는 거죠.
이십사 절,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내용 속에 보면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내어버려 두사. 하나님께서 내버려 뒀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저희를 마음의 정욕대로 내, 내어버려 두셨다. 이십육 절에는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버려 두셨다. 이십팔 절, 오늘 이십칠 절까지 봤습니다마는 한 절 더 보면 이십팔 절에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셨다. 이렇게 내버렸다 이거예요. 그냥 내버려둬라. 간섭하지 마라. 에, 그것입니다. 큰 내용을 읽다 보면은 더 깊이 묵상하다 보면은 이 말씀이 하나님의 가장 무서운 심판이 무엇인가를 깨우쳐주는 말씀이다. 이것이 가장 무서운 심판이라는 거죠. 내어버려두라는 거. 내버려둬라. 지가 지멋대로 한번 해보도록 해봐라. 사람들이 진리를 거짓과 바꾸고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는 이런 우상숭배에 빠지면 이것이 하나님이 내버려둔 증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할 때 하나님은 그들을 정욕대로 살게 내버려 두시고 자기 몸을 더럽게 만들어도 아무 상관도 하지 않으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만약에 관심을 갖는다면은 부모가 자식이 더러움에 빠졌을 때 그를 건져서 막 목욕도 시키고 깨끗이 닦아주고 옷도 빨아주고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나하고 상관없는 놈 내버려둬. 그러면은 더러움에 빠져서 흙도, 흙, 저기 뭐야, 흙구덩이에 빠져가지고 뒹굴고 한달지라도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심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간섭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인생이 누굴까요? 사업에 실패한 사람일까요? 병든 사람일까요? 저는 지금 병들어서 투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병들었다고 하는 자체가 저는 불쌍한 존재라고 생각지 않아요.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간섭하고 계시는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의 더 사랑과 은혜를 깊이 깨닫게 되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감사할 일이라는 거죠.
가장 무서운 인생은, 불쌍한 인생은 하나님이 간섭하시지 않는 인생, 그것이 가장 불쌍한 인생입니다. 비극적인 인생입니다. 실패와 질병이 하나님의 간섭 때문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매라면은 오히려 실패와 질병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최상의 행복을 노래하는, 지난주일날 그, 어, 한 여인의 시를 읽어드리고 찬양의 가사지요. 송명희 씨인가요? 참 울컥하고 에, 눈물이 나왔습니다만, 에, 참 에, 뇌성마비 불쌍한 이 여인, 그래도 하나님은 자기를 그렇게 생명을 존재케 해주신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시를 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성도가 잘못된 길로 나갈 때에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매가 얼마나 고마운 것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는 어떤 고난도 그러한 어려움을 만나도 불평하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고난에는 사랑하는 자녀를 바르게 하고 더욱 강건하게 만들어서 결국에 가서는 제가 그런 간증을 했잖아요. 더 큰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의 준비 과정이었고 하나님의 사랑의 배려라고 하는 거, 깨닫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는 어떤 고난과 슬픔도 아름답다고 고백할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